반갑습니다. 매림역사문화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매림역사문화TV 보시는 분들 중에 운석 전문가라든지 암석 그리고 보석 전문가가 계시면 한번 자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자료 화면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취미생활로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신 분들도 어, 아는 정보가 있으면 좀 이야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제 메인 화면에 보시면 흑요석인지 아니면 세렌디바이트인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올려놨는데요. 어, 이번에 제가 이제 뭐 홍산옥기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암석 부분에 대해서 이제 쭉 연구하다 보니까 어, 길에서 습득한 것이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저 화면입니다. 저 암석입니다. 암석이 이제 검은색을 띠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어, 이제 유리 섬유질입니다. 섬유 그런 쪽을 해가지고 그런 이제 유리 성질의 이제 암석인데 보면요. 대부분 이제 우리나라에서 저런 암석은 발견되면 흑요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흑요석의 특성과 약간 다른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정보를 아시는 분이 있으면 이 자료에 대해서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고요. 흑요석은 뭐 우리나라 역사에서 대단히 중요한 부분에 차지하고 있죠. 서양도 그렇고. 왜냐하면 저때 고대 때 흑요석은 지금으로 말한다면 뭐 다이아몬드는 저리 가라죠. 왜냐하면 사냥 기술이라든지 사냥에 있어서 가장 뭐 이렇게 화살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료가 흑요석이었고, 또한 다른 이제 뭐 암석을 깎아낸다든지 거기도 이제 여러분들 보신다면 흑요석을 다 썼기 때문에 고대의 흑요석은 대단히 이제 부가가치가 높은 말 그대로 광물이었습니다. 어, 지금이야 이제 흑요석에 대해서 뭐 연구하는 분들이나 알까 나머지 부분은 잘 모르는데 보면요. 어, 제가 이제 암석 부분에 대해서 간혹 간혹 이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번에 이런 어, 흑요석 비슷한 암석을 이번에 많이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문을 구하고자 합니다. 어, 흑요석인지 아니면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세렌디바이트라고, 이거는 뭐냐면 어, 다이아몬드보다 더 비싼 보석입니다. 대신 다이아몬드처럼 빛도 나지 않고 무광택이면서 약간의 광이 나는 뭐냐면 무색의 검은색의 그런 쪽에 이제 어, 보석을 세렌디바이트라 하는데요. 이건 이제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인터넷 검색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일반적으로 흑요석은 여러분들 지금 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흑요석이 깨지면 저렇게 조개 껍데기처럼 이제 표면이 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히 날카롭죠. 그래서 그걸 잘 활용해 가지고 고대에 보시면 화살촉으로 저렇게 활용을 했고, 아니면 이제 꿈 다른 이제 암석을 다듬는 도구로서 이제 여러분들 저렇게 흑요석을 활용했는데요. 이번에 이제 이 만난 이 암석은 처음에도 저는 이제 흑요석이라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아 가지고 여러분들께 지금 자문을 좀 구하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 이 화면은 바로 이제 이것도 검은색의 이제 암석인데, 아마 보시면 그냥 대부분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흑요석이다 할 겁니다. 하지만 저것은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은 약간 흑요석 비슷한 것 같지만은도 저것은 흑요석이 아니라 세렌디바이트라는 암석입니다. 어, 처음에 칠레에서 이제 발견되고 보면요. 그리고 이제 세계 각국에서 조금 조금씩 발굴, 발견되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발견된 적이 없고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발견된 적이, 적이 없는 그런 이제 암석이면서 보석이면서 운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이 말 그대로 세렌디바이트라는 그 암석, 이제 구글에 올려온 그런 사진인데요. 암석으로 본다면 다이아몬드보다 더 비싼 가격으로 거래되는 것인데 한국에서는 거의 모르는 내용이고요. 관심도 없고 보석 하시는 분들 좀 반짝반짝하는 거나 좋을지 이런 거는 잘 생각하지 않죠 보면요. 하지만 해외에서는 세렌디바이트는 대단히 이제 희귀한 광물로서 이제 취급받고 보석에서도 다이아몬드를 능가하는 그런 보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야기가 여러 가지 해외에서는 주목을 많이 받는 보석 중에 하나이면서 또 운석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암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색깔도 이제 검은색이 있고 다른 색깔 띠는 부분도 있는데 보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발견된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또 관심을 가져야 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른 분들 좀 아시는 분들 자료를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께 이제 샘플을 첫 번째 샘플을 보여드리는데, 이것도 이제 이 암석을 발견하게 된 것이 뭐냐면 그냥 밤에 공부하다가 가는 길에 그 이제 주차장 주변에 화단이 있는데 거기에 뭐 검은 색깔 돌이 밤에 보니까 검더라고 보면요. 그래서 그냥 뭔지 그냥 가려고 하다가 색이 검길래 그냥 발로 탁탁 쳐가지고 뽑아 올려 보니까 암석이었습니다. 암석이었는데, 그럼 처음에 이제 저도 가져갈 때는 이게 처음에 이제 검은 거니까 또 약간 광택이 나기 때문에 흑요석일 것이다 생각해가지고 갔는데, 낮에 일어나 가지고 이제 쭉 보니까 약간 흑요석의 성질하고는 다른 이제 암석입니다. 이제 암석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검은색을 띠는데 그 약간 광택이 있으면서 유리 성분이 보이죠. 유리 성분이 저렇게 보입니다. 흑요석도 저런 성격이 있는데 대신 이제 쪼개지는 걸 본다면 흑요석의 조개패 그런 모양이 없죠. 잘 안 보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툭툭 이제 끊어지는 모습인데, 그래서 저런 걸 이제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니까 가장 가까운 것이 이제 흑요석 아니면 이제 세렌디바이트 그런 쪽에 이제 연결이 되는데, 아직까지 국내에서는 세렌디바이트가 이제 알, 뭐 알려진 적이 없기 때문에 아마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 샘플이 여러분들 손목, 손등, 손보다 더 큰 겁니다. 대단히 무게는 일반 돌보다 무게를 더 많이 느끼는 대단히 무거움을 주는 그런 암석입니다. 그러면서 유리 성질이고 보면요, 저렇게 약간 광택이 있으면서 주변을 보니까 돌이 녹아 있습니다. 녹아 있고, 돌은 녹아 있다는 것은 뭐냐면 아주 고온에 뭔가 이렇게 스쳤다는 뜻이죠 보면요. 일반 돌도 큰 아주 뜨거운 이제 말 그대로 용광로 근처에 돌은 녹습니다. 녹아가지고 녹, 이제 분화구처럼 어떻습니까? 뽀록뽀록 들어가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 지금 이 암석도 그런 내용이 옆에 주변에 어떻습니까? 녹은 흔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흑요석의 성격하고는 약간 다르길래 혹시나 여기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아는 분이 있는지 제가 이제 말씀을 올리고자 하는 겁니다. 자, 샘플 이를 보시면 여기는 색깔이 약간 어떻습니까? 그럼 앞에 보시는 그 저 검은색보다 약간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다시 찾은 겁니다. 물론 이제 다 이제 화분에 처박혀 있는 것이고요. 그냥 돌, 돌로서 길가에 처박혀 있는 것인데 아무도 관심 갖지 못하고 또 사람들이 흑요석도 잘 모르기 때문에 지나가는 거고, 안다면 저 돌이 남아있질 않겠죠. 저렇게 큰 저 돌도 지금 손보다 손등보다 더 큰 건 큰 돌인데 그냥 다 처박혀 있던 겁니다. 저기도 보시면 흑요석이 약간 비슷한 느낌도 드는데 그런 조개적인 조개 껍데기처럼 어떻습니까? 쪼개진 흔적은 없습니다. 자, 저렇게 이제 저 돌이고요. 다른 샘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여기도 보시면 검은색을 띠고 있고 분화구처럼 그런 형태가 있으면서 이제 색깔이 약간 어떻습니까? 녹색에 비슷한 성격이 보이죠. 저기 유리 성질입니다. 유리 성질이기 때문에 후레쉬를 비춰보면 그 테두리에 이제 녹색의 테두리, 이제 쉽게 말하면 광택이 보입니다. 자, 저 샘플 보시고요. 다른 샘플도 보시면, 자, 여기도 보시면 검은, 검은 무틱틱합니다. 어, 흑요석 깨졌을 때 모습하고 다르죠. 보면요. 저렇게 저런 모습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돌이 좀 녹았고요. 그래서 저 혹시 이제 유리가 녹아가지고 저렇게 뭉쳐진 거 아닌가 해가지고 불을, 라이터 불을 아주 강한 불을 했는데 녹지 않더라고요. 암석입니다. 그렇게 유리, 혹시나 뭐 유리가 녹아가지고 뭉쳐진 거 아니냐 보니까 유리 자체는 아니었습니다. 자, 샘플 오 보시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광택이 약간 나죠. 나면서 검은색을 띠고 있고 표면에는 저렇게 이제 점이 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이 이제 여러 개가 이제 이쪽 지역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샘플 육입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이제 일반적 광택보다는 약간 깨졌을 때 이제 어떻습니까? 광택이 나는데, 어, 흑요석하고는 다른 이제 어떻습니까? 조개적인 그런 조개 깨지는 모습 그런 부분이 전체적으로 안 드러납니다. 그냥 검은색 형태면서 깨면 중간에 이제 광택이 드러나는 그런 쪽의 모습인데 뒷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쌤, 이게 보시면 돌이 녹았죠. 암석인데 돌이 녹았습니다. 그러면서 유리 성질이고 보면요. 자, 이것이 이제 이런 것이 주변에 파편이 쪼개진 것이 쭉 널려진 걸 제가 하나하나 다 뽑았습니다. 뽑아보니까 하여튼 어디에 충격을 받았는지 근데 땅에 부딪히면서 이렇게 흩어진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 주변에 흩어진 걸 다 이제 땅속에 파묻혀 있는 살짝살짝 검은 색깔만 보인 것만 캐냈는데 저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앞으로 이제 흑요석 이런 부분도 이제 뭐 한번 또 관심 가지는 분도 계실 건데요. 흑요석하고 흑요석도 여러분들 뭐 하나의 보석종입니다. 가장 유명한 흑요석은 백두산 흑요석이고요. 대단히 색깔이 좋습니다. 백두산 흑요석은 많이 알아주는 거고, 우리나라 지금 대한민국 남, 남쪽에서도 여기도 흑요석이 나오는데 대부분 공사에서는 활용을 하지 않습니다. 부서지기 때문에. 옛날에서는 말 그대로 다이아몬드보다 더 비싼 어떻습니까? 더 부가 아주 더 고급스러운 어떻습니까? 그래 문화, 문화인데 지금은 뭐 말 그대로 좀 다이아몬드하고 비교도 안 되는 것이고, 그냥 뭐 지금 공사장에 저런 흑요석 암석대가 나오더라도 대부분 방치하고 깨 부숴버립니다. 그런 상황이고 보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샘플 일곱 개를 보여드리는데, 혹시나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암석이라든지 운석 전문가들이 계시면 한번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어떻게 봐야 되는지, 흑요석의 성격은 드러나지 않는데 과연 흑요석인지, 아니면 말 그대로 뭐 세렌디바이트라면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제 세렌디바이트 암석이 있다는 걸 또 이야기해주는 부분인데요, 보면요. 그래서 잘 저는 이제 이 부분에서 너무 모르기 때문에 좀 전문가들이 계신다면 여기에 대한 정보, 또 여기에 대해서 취미생활이 있는 분들이 있으면, 자, 이런 데에서 좀 정보가 있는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셔가지고 우리 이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역사 문화 관련된 걸 연구하다 보니까 역사 관련된 부분, 그리고 이제 뭐 우리나라에 나는 여러 가지 이제 광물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매림역사문화티비에서 다 다룰 겁니다. 다 다뤄가지고 하나의 문화 콘텐츠로서 우리 국민들에게 알릴 수 있는 그런 유튜브를 계속 만들어 나갈 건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도 잘 아직까지 판단을 못하는 이것이 흑요석인지 아니면 세렌디바이트, 우리나라 최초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나왔다는 이게 평가될 수 있는 세렌디바이트인지, 제가 이런 부분에서 아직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께 자문을 구하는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